이사님 사인 좀 해주세요.
사인? 네. <laughs> 아, 나 또 벌써 또 그렇게 인기가 또. 아이고, 바쁜데. 응? 아, 뭐 행복하세요, 뭐 건강하세요 정도 적어줘야 되잖아. 응? 아, 왜? 나 이 아, 너라고 아, 너라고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나는 제주도 곽이사입니다. 아, 제주도 이른 아침인데요. 아, 우리 차장님 그 이상한 그 계약을 사인을 하라고 그래가지고 사인을 했더니 당근밭 체험한다고. 아, 제주도도 어우 갑자기 어제 예, 급 추워졌습니다. 아, 당근밭 잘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 켜본 적이 있어요 말이지. 어휴, 머리 그냥 당근 됐네, 당근 됐어 벌써. 여러분, 그 엊그저께 전까지는 계속 뭐 한 14도 손을 뭐 이렇게 하다가 어제부로 그냥 절반이 뚝 떨어졌네. 오늘 좀 더 떨어졌나? 물론 해보지 않은 육체적 노동이 기다려도 즐거운 마음으로 임해야 되겠죠. 저기 시내에서 여기까지 이제 도착했습니다.
추운데요?
약 한 40분, 50분? 좀 더 가야 될 거 아니에요, 밭에.
여기잖아요.
여기입니까?
네, 여긴데요.
저쪽 같은데? 아, 와. 아, 뭐 이런 데로 오라고 한 거야. 아, 어? 갑자기 카메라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나는 제주도 곽이사입니다. 오늘 그 구좌읍 당근밭에 지금 왔습니다. 행원이죠, 행원. 구좌는 이제 원체 이제 당근으로 유명한 곳이니까 저희 차장님이 이상한 사인을 시켜가지고 했는데, 아, 또 내가 인기가 많아져서 사인했더니 그게 아니네. 아, 참. 보시면 이렇게 딱 당근밭들이, 와, 저 당근들 저거. 이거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이 밭이 아닌가?
중구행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아, 추운데, 아. 그럼 저도 제 신발을 갈아 신고. 아, 가만 있어봐. 누구 없나? 저기 뭐 일하시는 분 계시네. 여러분, 저기 갔습니다. 저기. 저쪽으로 한번 가보시죠. 아, 야, 이거 언제 다 뽑아, 이거? 응? 여러분, 뭐 오늘 뭐 제가 후다닥 해서 다 뽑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장님도 같이 뽑아. 됐습니다. 여러분, 진짜 예쁜 당근 하나 나왔습니다. 이게 곧 세척 과정을 거치고 포장이 돼서 여러분 식탁에 올라갈 겁니다. 기다려주세요. 확실히. 오늘 대박. 우와. 넘버원입니다. 아, 누가 보면 이거 인삼이 빨간색인 줄 알겠어, 이거. 여러분, 당근 뽑는 거 정말 힘든 일입니다. <laughs> 쉬울 줄 알았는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야. 사장님, 이게 원래 이렇게 잘 뽑히는 겁니까? 아니면 비가 와서 잘 뽑히는 겁니까?
어저께 물 줬어요, 물.
그렇게 해서 하신 거구나.
비가 오더니 물이 안 주면 어저께 밤새도록 하루 종일 물 줬어요.
아, 어쩐지 잘 뽑히는 게 수상해가지고 <laughs> 내 실력은 아닌 것 같고. 그럼 저 아드님 네 분하고 같이 작업하는 거 맞지?
아들이 이거 하니까 우리는 농사 짓고 아들이 판매해서 하고.
아,
다른 데나 그래요. 부모들이 농사하고 이 판매표 젊은 아이들이 잘하잖아요.
에.
그래서 이제 아들도 이 농사하고 좀 심고.
농사하신 지는 오래되신 맛이?
남편 오래됐어.
아, 결국 사모님은 육지에서 일로 오신 거구나.
예.
에? 누가 지쳐요? 좀 지쳤으면 좋겠는데.
어이가 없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이것도 방해드리면 안 되는데. 차장님이 오자고 했지.
점심은 왜 이리 달콤한 걸까? 배부른 포만감에 눈꺼풀은 내려와. 창밖은 햇살이 눈부시게 쏟아지고 의자에 파묻힌 채 꾸벅 졸아.
인사 담당자. 고생은 무슨. 오늘 이거 기획한 사람 다 해고하도록 해. 다 끝났어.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. 아, 조금 전에 인사 담당자하고 대화를 잘 해서 다 처리키로 했어요. 허리야. 네, 여러분, 오늘 제가 당근 좀 뽑아봤는데, 아, 이거 쉬운 게 아닙니다. 이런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의 식탁에 올라가는 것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농장주, 저희 이제 대표님 한번 모셨습니다. 아. <laughs> 대표님, 여기가 지금 정확히 위치가 제주도에서 어느쯤 되는 데십니까, 여기가? 네.
이 딱 중앙에 성산일출봉 가기 전에 이 행원이라고.
아, 성산일출봉 전.
예, 전에.
아, 그럼 여기가 좀 당근으로 유명한 데입니까?
예, 행원은 당근이 유명해요.
당근이 유명하고, 모래밭이, 아, 그럼 이렇게 조금씩 이제 있는 게 모래군요, 이게.
다른 데 모래밭이 많으니까. 예. 모래, 예.
그럼 이제 모래가 좀 있는 곳이 원래 당근이 잘 되는 겁니까?
당근이 좋아요. 맛이 있고.
아, 맛이 있고.
예, 색깔도 좋고.
그리고 제가 대표님 밭을 뽑아보니까 굉장히 예쁘고 진짜 크기도 좋고.
네. 네.
대표님, 당근밭을 하게 된 뭐 계기가 있습니까?
뭐 우리는 뭐 좀 직거래도 하고 하니까 또 농사꾼이니까 계속 하고 있어요.
아, 그럼 젊을 때부터 쭉 당근을.
예, 한 30년 됐어요.
30년 당근.
혹시 뭐 당근은 뭐 하시면서 뭐 좀 어려운 점 그런 건 없습니까?
발화가 제일 힘들어요. 이럴 때 씨 뿌려갖고 파종해가지고 물을 줘야 되니까 비가 오면은 괜찮은데 가물어 가지고 뭐 할 때는 발화가 안 되니까 이게.
예, 예. 아, 발화가 안 되니까.
예. 그 다음에는 뭐 관리하는 거는 그나마 수월한데 일단 발화시키기가 7월달, 8월달이니까 예, 비가 안 오면 발화되기가 힘들어요.
7월달, 8월달에.
그때가 제일 힘들죠. 그냥 물 주고 막 전쟁이에요, 전쟁.
아.
그때는 진짜 물 준다고 차들이 다 스크랩에 농이면서 다 깔아도 물이 안 나와요. 너무 막 물을 써버리니까. 그래야 되는 거예요. 그 뭐,
역시 사모님 뿐이야.
살펴보세요.
예, 주문 들어오면 바로 듣날 하니까 우리는. 얘네 좀 빡세.
와, 여러분, 뭐 맛은 뭐 당연히 설탕 맛이고 인삼인가? 빨간 인삼인가? 아유, 너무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, 이거. 예. 여러분, 그 저희 그 농장 대표님 30년 노하우 당근밭 잊지 마시고요. 예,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<laughs>
어쨌든 농산물이
드디어 제가 사모님을 만났습니다.
농민들은 가격은 얼마 안 나오는데 인건비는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손들이 빠른 사람을 원해 솔직히. 근데 지금은 거의 다 한국 사람들 일을 잘 안 해요 솔직히. 외국 사람들이 거의 다 일용직은 거의 다 외국 사람이 100% 거의 보면 돼요.
아, 가슴 아파.
못 배우고 없으면은 농사 짓는다. 그거는 옛날 소리라고 저는 생각해요.
아, 여러분 농사가
지금은 이제 젊은 애들도 그 인식이 높아졌고 많은 솔직히 이것저것 그 뭐죠 뭐라지 그 정보도 공유해야 되고 젊은 청년 농부들이 같이 요즘은 연수도 가고 이것저것 많이 하거든요. 농협에서도 그런 교육을 많이 시켜요.
맞아요.
왜냐하면은 이 나이 드신 우리 세대 50대 60대가 이제 사라져 버리면 농사 지을 사람들이 이제 없잖아요.
교육들이.
스마트하게 이제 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젊은 분들도 이걸 많이 보시고 아 농사라는 게 이제 없고 못 배운 사람들이 아니고 지식이 있고 많이 갖춰야지만이 이걸 하는구나. 그리고 점점점 이게 아 그리고 사시는 분들도 이게 비싸다 싸다 이런 걸 떠나서 아 농사라는 거는 이게 뭔가 하나 가정을 만들어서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는 참 힘들구나. 그거에 대해서 좀 감사하게 <laughs> 생각하시고 좀 고맙게 생각하시고 하시면서 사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.
아, 좋은 말씀. 아유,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그죠? 사장님 안 그래요?
그리고 저희 남자 사장님에 이어 <laughs> 여성 사장님의 두 번째 인터뷰 더 좋은 말씀 <laughs> 나눠서 죄송합니다만은 너무 좋은 정보를.
젊어 보이시는데 당근 많이 드셔가지고 그러신 거예요? <laughs>
아,
저 아침에 며느리분인 줄 알았어요.
피부가 되게 좋으신데요?
죄송합니다. 뒷모습 보고.
저는 근데 피부는 부모님 덕분이라 생각해요.
<laughs>
햇빛이 맨날
당근 덕분이야.
사모님 당근 덕분이라고 하셔야지.
아니 당근도 많이 먹지만 <laughs> 그거는 부모님 덕분이라 생각해요.
아. 자, 부모님의 그 효심 좀 제가 느껴봤고요. <laughs> 다 실은 당근 덕이라는 거.
자, <laughs> 이중에서 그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아유, 멀리서 오셔서 제가 감사하죠, 뭐.
예. 예. 여러분, 그래서 다음에 또 한번 이런 좋은 자리 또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저희는 뭐 어쨌든 당근도 하고 감자도 하고 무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너튜브 하실 때 오셔갖고 또 감자도 또 홍보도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또 꼭 한번 그 감자할 때 불러주십시오.
예. 저희들 한 감자는 한 12월쯤 되면은 그때 되면 밭 작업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잘 받겠습니다.
네. 사모님한테 이거를 갖다 좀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.
우와.
<laughs>
아니요, 저희 아내는 당근 주스를 이제 계속 먹었었는데
그러면은 좋아하시겠다.
정말 잘 받겠습니다.
건강한 게 중요한 거예요.
한번 꼭 연락 주셔야 돼요.
네. <laughs>
다음 감자밭으로 갑니다. 감자밭으로 갈게요.
네네네.
아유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가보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와, 되게 많다, 이거. 여러분들 오늘 그 당근 밭 직접 와서 한번 캐봤고요. 또 이제 그 사장님 네 분께서 푸짐하게 또 주셨습니다. 저는 이제 그 바로 이제 회사로 가서 오늘 이거 기획한 사람들 싹 다 추려서 오늘 내가 그냥 다 그냥. 근데 이렇게 또 뜻깊은 자리를 해주셔서 앞으로 계속 하고 싶은데 이거 여러분들에게 그 나는 제주도에 올라가 있는 이런 제품들을, 상품들을 어떻게 이게 그 여러분들 식탁에 올라가는지 그런 과정들을 앞으로 저희가 계속 촬영하고 현장의 생생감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 고맙습니다. 아, 피곤해.
이사님 다음은 방어? 갈치?